인투가 가는 곳에 맛집이 있다. 대놓고 PPL 강호의 고수를 또 좀 소개시켜드리려고 왔습니다. 이름도 되게 군침 도는 강촌이라는 곳인데, 옛날 분들은 이렇게 좀 엠티도 많이 가셨던 그 춘천의 강촌이 아니라 인천 연수구에 있습니다.
네. <laughs>
같이 가보셨잖아요. 오늘 주희 선생님 어, 어떠셨나요?
네, 네, 네. 제가 좋아하는 안주는 다 있는 것 같아요.
아,
연수구 청학산 아래 자락에 있는데 주당들은 정말로 흠뻑 반할 만한.
예,
제야고수라는 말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그 저는 촬영할 때는 가지 않고 따로 한번 갔었거든요.
예, 예. 아, 예, 예.
여기 딱 갔을 때 제가 처음 느낀 게 이 집은 대놓고 피피엘하기 좀 어렵겠다.
왜죠?
메뉴가 너무 많은데 다 맛있다. 큰일 났다 이거.
아, 이런 식으로 칭찬을.
이제 멘트를 공부해서 오는 거죠.
어, 예, 귀를 쫑긋하게 만드는 멘트 감사하고요.
네. 네.
네, 그럼 청학동 강촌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
근데 기본적으로 해산물, 생선구이나 조림이나 탕 이런 걸 하고 그 외에도 이제 돼지고기나 뭐 이런 소고기 이런 것도 팝니다. 육류도 있습니다. 뭐 조개 요리도 있고 저렇게 써놓은 게 이제 제철 요리들.
그죠. 저렇게 제철만의 특별, 특화된 요리가 있다는 것도 또 쉽지 않은 거거든요.
예. 네. 아, 그리고 전도 맛있고 어, 기본적으로
이 집은 밑반찬도 되게 맛있더라고요.
예, 맞아요.
밑반찬이 다 깔끔해요. 맛있어요. 아, 저런 게 센스예요.
예, 아, 위 보호하라고.
위 보호하라고.
예,
계란 후라이가 좋은 안주잖아요.
그럼요.
아, 계란은 완전 식품이죠. 이제 하나씩 먹어줘야
계란이 왔어요.
네.
위도 보호하고.
위에 준비 운동이라고 볼 수 있죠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아, 저날 또 뭐 결과를 미리 말씀드리면 너무 술을 많이
네, 드세요.
아,
먹어가지고 저게 장난할
놔주세요.
이 저거 정말 맛있습니다.
것 같아요.
놔주시면 돼요.
야, 이거
어,
소고기 육전.
전라도 광주에서 좀 많이 먹는.
예, 주되게 광주 사람들은 소고기를 많이 쓰고
아싸, 소고기
예.
소고기 육전은 따뜻할 때 먹어야 돼요.
그죠.
잘라주세요.
예, 이왕이면.
예.
그 돼지고기 육전은 약간 식어도 맛있긴 한데 소고기 육전은 가급적 이렇게 따뜻할 때
지난번에 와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. 네. 저는 따뜻한
기름기의 차이인가요?
드셔라.
가을이잖아, 가을.
네네.
괜히 예의 차린다고 서로 막 안 먹고 그러고 있으면 다 같이 망하는 길입니다.
가을, 전어의 계절.
아, 그죠.
전과 오이의 계절.
맞아요.
눈치 보지 말고
한 잔 끊고 스타트를 끊어줘야 돼요.
맞습니다.
한 잔에 이제 한 점씩.
또 자르다 보면 시간 걸리니까 바로바로 처리해줘야 돼요.
맞습니다.
천천히 좀 먹어줘. 어, 짜지 않을까? 짤 것 같은데.
어, 뭐 불만이 많았나 봐요.
예.
어.
<laughs> 언짢으셨나요?
<laughs> 그러게요. 예? 맛있게 처먹고 왜 난리죠?
예.
<laughs> 왜?
편집할 때 얼핏 들었던 바로는 자꾸 뭘 주시려고 해가지고 안
예. 아, 아, 그만큼 인심이 후하니까.
아, 맞아. 그런 건 있어요.
예, 맞아요.
사장님이 저희 안주가 남아있는데 뭘 더 주시겠다고 그래서 막 새우도 거 주신다 그러고 뭘 더 주신다 그래서 아, 괜찮다고.
예. 맞아요. 예.
사장님 손이 크세요 기본적으로.
맞습니다. 아니, 저 육전 맛이 진짜 제가 옛날에 그 광주 여행 갔을 때 느꼈던 그 맛을 그대로 재현한 듯한 맛이어가지고 상당히 추억에 담겼습니다.
아, 맞습니다. 사실 저는 저분이 사장님이 여수분이신데 여수에서도 저걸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
예.
아, 광주에서는 소고기 육전을 하는데 포 뜬 거랑 계란물 옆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전 부칠 수 있게 해주잖아요.
예. 예. 예.
근데 여기 이제 통째로 이제 저는 부친 다음에 꺼내와서 이제 가위로 잘라주는 방식이고, 아무튼 여수에서도 하, 하시기 때문에 하시겠죠?
그죠?
예, 아무튼 맛있습니다.
광주 유학 가서 배워오신 걸 수도 있고.
아, 저 그
예.
여름철
예.
오이미역 냉국.
오이 미역 냉국.
아, 기가 막히죠.
저거 먹으면 또 술 깨죠.
그러니까요.
잠깐 쉬는 타임.
네.
하프타임에서 아, 낙지.
아, 낙지볶음. 가을에 이제 낙지가 돌아오잖아요.
맞습니다.
금어기가 끝나고 아, 낙지볶음.
예.
후반전 들어갔습니다.
사장님이 전날도 저희한테 소면을 주랴 뭘 주랴 하셨었어요.
아, 아, 예.
챙겨주고 싶어서. 아니 저희는 술을 먹어야 된다. 탄수화물을 이슬로 채워야 되기 때문에 면까지는 과하다.
네. 맛이라도 볼까 순간 고민했는데, 아, 예, 과할 것 같아가지고.
참았습니다 저희가. 근데 얘기하시면 소면을 삶아줍니다.
예. 그죠?
예. 그리고 안주로 드실 분들은 미리 간을 좀 적당히 좀 해달라고. 아, 원래 이게 호박전 동그란 호박, 애호박 썰어서 주잖아요.
호박전. 아, 그런 것도 있죠. 예, 원래, 예.
근데 여기는 이제 그 호박을 채 썰어서 해달라면 해주십니다.
맞습니다. 기존에 저희가 뭐 제사상에서 보는 애호박전이 있고, 이거는 안주에 맞게.
예. 청양고추 숭숭.
예.
채썬 호박 고추장, 이건 반칙이죠.
아, 그죠. 또 호박을 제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또.
아, 저거 진짜 맛있습니다, 호박전. 그리고 가을 호박은 달아요.
아, 맞아요. 씹으면 씹을수록.
예, 된장국을 끓여도 맛있고 전을 부쳐도 맛있고 저게 청양고추가 들어가면서 깔끔해지죠.
네, 맞아요.
그 저 양념장 저것도 고추 들어가 있잖아요. 저거 꺼내서 그렇죠, 그렇죠.
예.
저렇게 저래야 입안이 깔끔합니다.
활용점정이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아요.
예.
아, 그리고 이제 고기 먹다가 낙지 먹다가 저게 딱 그 탄수화물 계열이잖아요.
예. 아, 그죠, 그죠.
따뜻하게. 그러면서 약간 개운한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입안을 정리하는 용으로 좋은 것 같아요.
또 공교롭게 뭐 전을 두 개 먹긴 했네요.
사실 저거 대신에 마무리로 바지락 볶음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. 가을 바지락이 되게 좋거든요.
아, 좋죠.
살이 토실토실 올라와서 바지락 술국 같은 거 살짝 자박자박하게 그런 것도 괜찮죠.
예. 예. 맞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시청자 여러분 오늘 청학동 강촌 소개시켜드렸는데 안주를 세 가지 보여드렸어요. 말고도 많습니다. 제가 예.
갈치구이도 있고 조기조림.
그러니까요.
네.
생선류나 탕, 국물 좀 소개시켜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보면서 어, 어떠셨는지 좀.
저는 그때 비슷하게 소고기 육전이랑 고추호박전 같이 먹었었거든요.
예, 예.
그거를 먹으면서 얼핏 옆 테이블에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자기는 여기 매일매일 출근 도장을 찍는다.
아, 그만큼 애주가시군요, 그분은. 예.
아까 저희 방송에도 나왔습니다. 아까 지나가는 방송.
그, 그 어떤 분인지 아실, 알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저도 그날 봤거든요. 예.
이렇게 매일매일 출근 도장을 찍으시는 분이 계실 정도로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맛이다.
음. 그죠. 아니, 안주가 다양한 걸 다 맛있게 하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 여기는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또 주식 선생님께서는 어떠셨는지.
그러니까는 광어라든지 이런 큰 생선 말고 국민 생선이 조기, 갈치, 이제 병어 이런 것들이잖아요.
예. 예. 예.
가을 해수부 추천 수산물이 뭐냐면 조기예요, 조기.
음.
그 갈치. 그리고 지금 목포에서 먹갈치가 많이 올라옵니다. 저렴하죠. 그래서 갈치조림, 갈치구이 혹은 조기조림 이런 것도 제가 강력하게 추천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
그럼 다음에 또 가야겠네요.
그렇죠.
예.
가야죠.
추후에 강촌 시즌 투로 찾아뵙는 걸 여러분들께 약속드리면서 오늘 대놓고 피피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